신태용 감독의 계약 연장은 23세 이하 U-23 아시안컵 이후 결정될 것이라는 입장이에요. 에릭 토히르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PSSI 회장이 신태용 감독의 성과를 인정하며 신규 계약에 대한 결정 시점을 언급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A 대표팀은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상당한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조별리그 D조 1차전에서 이라크에 1대3으로 패배한 후 베트남과의 2차전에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지휘하에 힘차게 나아가며 베트남과의 경기에서는 사상 첫 승리를 차지하며 기뻤습니다. 또한 일본과의 3차전에서도 끈질긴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수원FC의 아르안과 월시의 활약으로 3경기 모두 골을 넣으며 투혼을 과시했습니다. 조별리그에서 3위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도전을 포기하지 않고 모든 것을 쏟아내어 사상 처음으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이로써 인도네시아 축구는 기적의 아이콘이자 놈으로 불리는 신태용 감독과 함께 도하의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이에 대통령 조코 위도도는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며 아시안컵 본선 16강 진출은 인도네시아 축구의 새로운 업적이며 대표팀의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16강에서 호주와의 경기에서도 좋은 결과를 이뤄내길 기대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28일 오후 8시 30분에 도하 자심 빈 아마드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16강전에서 호주와 맞붙을 예정입니다. 2020년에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으로 임명된 후 연령별 대표팀 감독을 겸임하며 유쾌하고 영리한 리더십으로 인도네시아 축구를 혁신하고 폭발적인 성장을 이끈 신 감독의 재계약 여부는 국민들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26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세나얀 겔로라 붕카르노 경기장에서 취재진과 만난 토히르 회장은 신 감독의 계약 연장 여부는 4월 15일부터 5월 3일까지 카타르에서 열리는 U-23 아시안컵 이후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A 대표팀의 아시안컵 16강 진출과 U-23 대표팀의 16강 진출이었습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으며 저희는 함께 프로페셔널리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을 이끌며 강호인 독일을 꺾고 매 대회마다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신태용 감독의 재계약은 축구협회의 선택뿐만 아니라 신 감독의 결단에 달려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토히르 회장은 호주와의 16강전에 대해 인도네시아 대표팀도 호주와 대등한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는 유럽에서 활약 중인 수준 높은 선수들이 있으며 호주의 경기력이 아시아 최강인 일본보다 낫다고 생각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호주는 경기력 면에서 무시할 수 없는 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프리미어리그와 네덜란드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호주와 대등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2009년부터 2010년까지 호주와의 맞대결 전적을 살펴보면 2009년에는 0대0으로 비겼고 2010년에는 0대1로 아쉽게 패했습니다. 우리 대표팀의 경기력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라며 자신의 팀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만약 인도네시아가 16강에서 호주를 이기고 한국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이긴다면 8강에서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맞붙을 수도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26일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AFC 자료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리그는 동남아에서 6위에 해당하며 아시아 전체에서는 약 23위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리그 자체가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대표팀이 발전하기 어려운 면이 있어 아쉽다고 덧붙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전적으로 나를 지원해 주었고 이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러나 선수의 기량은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부분이었다. 그것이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우리는 피파 랭킹에서 146위에 머물러 있으며 호주 25위와 한국 23위은 상위 30위 안에 속하는 팀이다. 실력 차이는 상당히 크다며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토너먼트에서는 실수 하나에 경기의 운명이 좌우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우리가 호주전을 성공적으로 치르고 한국도 사우디를 이긴다면 8강에서 한국과 멋진 경기를 펼쳐보고 싶다. 그것이 내가 상상하는 다음 시나리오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 월드컵에서 카잔의 기적을 이룬 예전 제자들도 여전히 신태용 감독과 그의 팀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도의 팀은 조별리그보다는 토너먼트에 초점을 맞추어 대회를 준비합니다. 토너먼트부터가 진정한 시작입니다라며 보다 집중하고 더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축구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라고 힘을 실었습니다.